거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거실이 상당히 큰 편이네요. 이 집이 대지가 한 150평에 건물 건평은 한 42평, 그렇게 단층입니다. 방이 3개에 화장실이 2개. 자, 여기 새로 진 건물이라 아직 아무도 안 살아가지고 깨끗합니다. 여기는 세탁실, 네, 세탁실이고, 안에 층고가 높은 편이에요. 층고가 보통 일반 그 아파트의 한 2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소리가 막 울리네요. 거실에서 마당이 이렇게 이쁘게 보입니다. 그리고 거실 옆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화장실도 넓은 편이네요. 이쪽에 샤워기가 있고, 정문에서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은 어린이들, 꼬마들 쓰면은 딱 좋을 방이고, 방이 연달아 이렇게 있습니다. 이 방은 뒤에 그 창이 넓어가지고 뒷마당이 이렇게 잘 보이고 있네요. 이렇게 뒷마당이 보이고, 그래도 천장은 작은 할로겐 등의 무드 등이 4개가 달려 있네요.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은 이쪽에 들어온 화장실이 딸려 있고, 안방에 있는 화장실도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창문도 저쪽에 달려 있고, 이렇게 바로 안방에서 바깥에 마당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이 집은 이렇게 위에다가 할로겐 무드등을 4개씩 달아놨네요. 저 멀리 산도 보여가지고 아마 겨울에 눈이 오고 그러면은 아마 풍경 감상하기는 좋을 것 같네요. 이쪽은 아마 드레스룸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네, 정면 현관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작은 텃밭이 있고,